무릎이 아파서 걷는 게 힘드시다고요? 계단 오르내릴 때마다 고통을 느끼시나요? 그렇다면 무릎 인공관절 수술이 필요한 순간일 수도 있습니다. 무릎 인공관절 수술은 손상된 무릎 관절을 인공관절로 대체하는 수술입니다. 주로 퇴행성 관절염이 심해져 일상생활이 어려운 경우 시행하는데요. 관절이 닳아서 연골이 손상되면 무릎이 뻣뻣해지고 극심한 통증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퇴행성 관절염이 진행되면 약물 치료, 물리치료, 주사 치료 등으로 통증을 완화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치료에도 효과가 없거나 무릎 변형이 심해지고 보행이 어려워진다면 수술을 고려해야 합니다. 수술은 손상된 연골을 제거한 후 개인의 관절 구조에 맞춘 인공관절을 삽입하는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대부분의 환자는 3개월 이내에 일상적인 보행이 가능하며 6개월 정도 지나면 큰 불편 없이 생활할 수 있습니다. 수술을 받기 전에 다음 사항을 꼭 체크하세요. 보존적 치료를 충분히 시도했는가? 무릎 변형이 심해지고 있는가? 일상생활이 어려울 정도로 통증이 심한가? 수술 후 재활 계획을 준비했는가? 이 조건에 해당된다면 전문의와 상담을 받아보는 것이 좋습니다. 무릎 통증을 참지 말고 전문가와 상의하세요. 더 건강한 삶을 위해 무릎 인공관절 수술 이제 고민하지 마세요.
딥플랜을 통한 정형외과의 디지털 전환. KAVILAB.